비싼 울쎄라, 써마지를 받고도 몇 달 만에 다시 처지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피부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 김현우입니다. 제가 가장 충격받았던 건 시술도 잘 받고 관리도 한다고 하셨던 분들이 어느 순간 갑자기 다시 폭삭 늙은 얼굴로 돌아오는 모습이었어요. 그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빠져 있었던 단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아무 시술도 오래 갈 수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울쎄라나 써마지 같은 리프팅 시술을 받으면 얼굴이 영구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기대하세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다시 처지기 시작하고 일 년이 되면 시술 전보다 더 무너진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왜 그럴까요? 시술이 잘못된 걸까요? 아닙니다. 문제는 시술이 아니라 여러분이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에 있습니다. 제가 연구실에서 만난 분들 중 상당수가 이런 패턴을 보였어요. 시술 직후엔 정말 만족스러워 하시다가 몇 달 후 다시 오시면 표정부터 달라져 있더라고요. 입꼬리가 내려가 있고 눈가는 피곤해 보이고 턱선은 흐릿해져 있고요. 자세히 물어보면 시술 후 특별히 관리한 게 없다고 하세요. 그냥 평소처럼 살았다는 거죠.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 얼굴에는 수십 개의 근육이 있고 이 근육들은 매일 우리가 짓는 표정에 따라 움직입니다. 입꼬리를 내리는 습관, 미간을 찌푸리는 습관, 턱을 괴는 습관, 스마트폰을 아래로 보는 습관, 이런 작은 동작들이 하루에도 수백 번씩 반복되면서 얼굴 근육을 계속 아래로 당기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시술을 받아도 이런 습관이 계속되면 중력과 근육의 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특히 입꼬리 내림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은 입 양쪽 끝을 아래로 당기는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근육이 점점 더 강해집니다. 반대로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은 약해지고요. 그래서 무표정일 때도 자연스럽게 입꼬리가 처져 보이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시술을 받으면 일시적으로 올라가긴 하지만 근본적인 근육 불균형은 그대로니까 금방 다시 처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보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술 후 보습을 소홀히 하시는데 피부가 건조하면 진피층이 쪼그라들면서 탄력이 무너져요. 특히 겨울철엔 수분 증발이 빨라서 한 달만 보습을 게을리해도 잔주름이 확 늘어납니다. 시술로 올린 피부를 제대로 지탱하려면 피부 자체가 촉촉하고 탄탄해야 하는데 그걸 놓치시는 거예요. 자세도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 스마트폰을 안 보는 분이 어디 있겠어요? 문제는 스마트폰을 볼 때 고개를 아래로 숙이는 자세예요. 이 자세가 반복되면 목비근이 약해지고 턱 라인이 무너지고 이중턱이 생깁니다.
목과 턱은 얼굴 전체를 지탱하는 기둥 같은 부위인데 여기가 무너지면 아무리 얼굴을 리프팅해도 소용이 없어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예요. 여러분이 비싼 돈 들여서 받은 시술을 최대한 오래 효과적으로 유지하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러려면 시술만 믿지 말고 일상 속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특별한 도구나 비용이 전혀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의 표정, 자세, 보습 습관만 조금씩 바꾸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얼마 전 제 지인 중에 육십칠 세 이모님이 계셨어요. 몇 달 전에 울쎄라를 받고 정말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얼굴도 확실히 올라가고 턱선도 또렷해지고 주변에서 젊어 보인다는 칭찬도 많이 받으셨대요. 그런데 최근에 다시 만나보니까 얼굴이 전보다 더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 이유를 들어보니 시술만 믿고 생활 속 근육 습관은 전혀 관리하지 않았던 거예요. 특히 이모님은 평소에 입꼬리를 내리는 표정이 너무 익숙해져 있으셨어요. 무표정일 때도, 티비 볼 때도, 책 읽을 때도 입 양쪽 끝이 계속 아래로 향해 있더라고요. 하루 종일 아래로만 힘을 쓰고 계신 거죠. 그러다 보니 시술로 올린 피부도 결국엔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내려온 겁니다. 게다가 보습도 제대로 안 하고 계셨어요. 세안 후에 로션만 가볍게 바르고 끝내시더라고요. 겨울철인데도 수분크림을 따로 안 쓰고 계셨어요. 저는 이모님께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는 평소 무표정일 때 입꼬리를 살짝 올리는 연습이었어요. 거울 앞에서 미소 짓는 표정을 만들고 그 상태로 오 초 정도 유지하는 걸 하루에 열 번만 반복하라고 했죠. 그리고 광대 아래랑 콧볼 옆을 손가락으로 십 초씩 눌러서 근육을 풀어주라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보습은 세안 후 삼 분 안에 수분크림을 두 번 덧바르라고 당부드렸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모님이 연락이 오셨어요. 팔자 주변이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표정도 한결 가벼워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입꼬리를 올리는 연습을 하고 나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사람들이 예전보다 밝아 보인다는 말을 많이 한대요. 단 일주일 만에 이런 변화가 온 거예요. 시술은 그대로인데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여러분도 이모님처럼 시술은 받았는데 금방 다시 처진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건 시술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 때문입니다. 입꼬리를 내리는 표정, 굳어있는 얼굴 근육, 스마트폰 볼 때 숙인 자세, 부족한 보습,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얼굴을 다시 무너뜨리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 습관들만 제대로 잡아도 시술 효과를 훨씬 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중요한 실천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젊은 노년을 응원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작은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이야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우리 일상에서 시술 효과를 떨어뜨리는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이 반복되면 얼굴 전체가 아래 방향으로 당겨져요. 한국 안면근육 연구 자료를 보면 입꼬리 내림근 사용 비율이 높은 사람일수록 팔자주름이 빠르게 깊어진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육십구 세 박영수님도 입꼬리를 내리는 표정이 완전히 습관이 되어 있었어요. 시술 후 삼 개월 만에 효과가 크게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평소 무표정일 때 살짝 미소를 유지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거울 앞에서 입꼬리를 일 밀리미터만 올리고 오 초간 유지하는 거예요. 하루에 열 번만 반복해도 근육이 바뀝니다. 다만 눈가에 힘이 들어가면 주름이 더 생길 수 있으니 입 주변만 살짝 움직이세요. 여러분은 평소 어떤 표정을 가장 많이 짓고 계신가요? 중안면 근육이 굳어 있으면 리프팅을 해도 피부가 위로 붙지 않습니다. 해외 안면근막 연구를 보면 중안면 근육 유연성이 노화 속도와 정말 밀접하게 연관된다고 밝혀졌어요. 칠십사 세 이정수님은 콧볼 주변 근육이 단단히 뭉쳐 있어서 시술 효과가 절반으로 감소됐습니다. 시술 받고 한 달쯤 지나니까 다시 처지더래요. 콧볼 옆이랑 광대 아래를 손가락으로 십 초씩 눌러서 근육을 풀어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광대 아래를 누르면서 천천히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하면 돼요. 강하게 누르면 멍이 들 수 있으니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얼굴에서 어떤 부위가 가장 자주 뭉치시나요? 보습이 부족하면 진피층이 마르고 쪼그라들면서 탄력이 바로 무너져요. 국내 피부과학 자료를 보면 겨울철 수분 감소는 노화를 가장 빠르게 진행시키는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칠십이 세 최미자님은 보습을 소홀히 하다가 겨울 한 달 만에 잔주름이 급격히 늘었어요. 특히 눈가랑 입 주변이 심하게 건조해지더래요. 세안 후 삼 분 안에 수분 크림을 두 번 이상 덧발라서 수분막을 형성하세요. 첫 번째 바르고 일 분 기다렸다가 두 번째 덧바르면 수분이 훨씬 오래 유지됩니다. 알코올 성분이 많은 제품은 건조함을 더 악화시키니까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은 요즘 보습 얼마나 신경 쓰고 계신가요? 스마트폰을 아래로 보는 자세는 턱 라인을 무너뜨리는 가장 나쁜 습관입니다. 목비근 약화가 턱선 처짐의 주요 원인이고 자세가 노화를 가속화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육십이 세 장성호님은 스마트폰을 오래 보다가 이중턱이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원래 턱선이 또렷했는데 몇 달 만에 흐려졌대요. 화면을 눈높이로 올리고 하루 한 번 십 초간 고개를 뒤로 젖히는 스트레칭을 하세요. 목이 당기는 느낌이 들 정도로만 젖히고 그 상태에서 턱 끝을 천장 쪽으로 밀어 올리면 목비근이 강화됩니다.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목을 꺾으면 안 돼요. 여러분은 스마트폰 볼 때 고개가 얼마나 숙여져 있나요? 얼굴 볼륨이 부족하면 인대가 지탱하지 못해 처짐이 더 빠르게 와요. 볼륨 감소가 있는 얼굴은 인대 지지력이 평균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윤진아님은 볼살이 적어서 인대 처짐이 빨라졌고 시술 효과가 유지되지 않았어요. 리프팅을 해도 금방 다시 내려오더래요. 앞광대와 중안면부를 중심으로 미소 근육을 반복적으로 수축시키세요. 입꼬리를 올리면서 광대 쪽에 살짝 힘을 주는 거예요. 하루에 스무 번 정도만 반복해도 볼륨이 조금씩 차오릅니다. 힘을 너무 주면 눈가주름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히 조절하세요. 여러분은 얼굴 볼륨이 예전보다 줄었다고 느끼시나요? 미간 근육이 굳으면 눈썹 사이 주름이 깊어지고 표정 전체가 무거워집니다. 평소 미간을 자주 찌푸리는 분들은 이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 시술을 받아도 미간 주름은 잘 안 펴지고 표정도 여전히 어두워 보이는 거죠. 미간을 오 초 눌렀다가 바깥으로 부드럽게 밀어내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하세요. 세게 문지르면 오히려 붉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광대 아래 근육이 굳어 있으면 팔자주름이 더 빠르게 깊어져요. 이 부위는 우리가 웃을 때, 말할 때 계속 움직이는 곳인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굳어집니다. 엄지로 광대 아래를 둥글게 누르며 십 초씩 천천히 이완해 보세요. 광대를 강하게 누르면 울림이 생길 수 있으니 힘 조절이 중요해요. 팔자 주변이 뭉친 느낌 드신 적 있으신가요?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약해지는 근육입니다. 반대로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은 강해지고요. 그래서 무표정일 때도 입끝이 처져 보이는 거예요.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검지로 살짝 눌러서 저항을 만든 후 십 초 유지하세요. 양쪽 균형이 맞지 않게 올리면 얼굴 비대칭이 생길 수 있으니 거울 보면서 하세요. 입꼬리를 올리는 표정이 자연스럽게 되시나요? 이제 더 실천적인 방법으로 조금 더 확장해서 설명드릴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습관들이 왜 중요한지 이해하셨다면 이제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목비근은 턱선을 지탱하는 정말 핵심적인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 약해지면 턱 밑살이 처지고 이중턱이 생기고 얼굴 전체가 무거워 보입니다. 고개를 뒤로 젖히고 오 초간 유지하는 동작을 오 회 반복해보세요. 목 통증이 있다면 강한 스트레칭은 피하고 가볍게만 하세요. 목이 자주 뻐근하거나 턱선이 흐려지셨나요? 시술 전후 보습은 효과 유지의 절대적인 조건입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아무리 좋은 시술을 받아도 금방 주름이 다시 생겨요. 수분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영양크림을 덧발라서 수분막을 만들어주세요. 오일만 바르면 수분 증발을 막지 못하니까 반드시 수분크림이 먼저예요. 지금 바르고 계신 보습 루틴이 충분하다고 느끼시나요? 표정 근육은 쓰지 않으면 점점 약해집니다. 특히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 광대를 올리는 근육은 의식적으로 움직여야 해요. 하루에 한 번 거울 앞에서 크게 웃는 표정을 오 초간 유지해보세요. 그냥 웃는 게 아니라 광대가 확실히 올라가도록 의식하면서 웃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얼굴 전체 근육이 균형을 찾습니다. 자는 동안 베개 높이도 정말 중요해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이고 턱이 눌려서 이중턱이 생깁니다. 반대로 너무 낮으면 목이 뒤로 젖혀져서 목주름이 생겨요. 적당한 높이는 누웠을 때 목뼈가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을 유지하는 정도예요. 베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턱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피부 탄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줘요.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을 마셔야 피부 세포가 수분을 유지할 수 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면 밤새 빠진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커피나 차는 이뇨작용이 있어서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 가니까 물로 마셔야 해요. 얼굴 마사지를 할 때는 방향이 정말 중요합니다. 반드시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올려야 해요. 반대로 하면 오히려 처짐을 악화시킵니다. 손가락에 크림을 충분히 바르고 턱 끝에서 귀 쪽으로, 콧볼에서 관자놀이 쪽으로 부드럽게 밀어 올리세요. 힘을 너무 주면 피부가 늘어나니까 가볍게 하는 게 중요해요. 식습관도 피부 탄력에 영향을 줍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콜라겐 생성이 줄어들어요. 하루에 한 끼는 생선이나 두부, 계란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꼭 드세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도 콜라겐 합성에 필수예요. 딸기, 키위, 오렌지 같은 과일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은 사계절 내내 필수예요. 겨울에도 자외선은 피부 깊숙이 들어가서 콜라겐을 파괴합니다. 외출 삼십 분 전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두 시간마다 덧발라야 해요. 실내에 있어도 창문으로 들어오는 자외선이 있으니까 아침에 한 번은 꼭 발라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피부 노화를 가속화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콜라겐을 분해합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명상이나 심호흡을 하면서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산책을 하는 것도 좋아요. 수면 시간도 피부 재생에 직접 영향을 줘요. 밤 열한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데 이 시간에 자야 피부가 제대로 재생됩니다.
늦게 자면 아무리 오래 자도 피부 회복이 안 돼요. 가능하면 밤 열한 시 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이 하나로 모이면 여러분의 얼굴 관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 비싼 시술을 받아도 다시 처지는 이유는 시술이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 때문이에요. 잘못된 표정, 굳어있는 근육, 스마트폰 자세, 보습 부족 같은 일상 관리가 빠지면 어떤 리프팅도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던 것 중 하나가 시술만 받으면 얼굴이 계속 유지될 거라는 기대였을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시술은 일시적으로 피부를 올려주는 거고 그걸 유지하는 건 결국 여러분의 몫입니다. 입꼬리를 계속 내리고 근육을 방치하고 보습을 소홀히 하면 삼 개월도 안 돼서 다시 처지기 시작해요. 심하면 시술 전보다 더 무너져 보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알려드린 몇 가지 방법만 실천하면 얼굴 탄력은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입꼬리를 올리는 연습, 중안면, 근육 이완, 목 스트레칭, 충분한 보습, 올바른 자세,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고 쌓이면 시술 없이도 충분히 젊은 얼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술에 의존하는 관리에서 벗어나서 내 근육과 습관을 바로잡는 관리로 바뀌면 노화 속도 자체가 달라져요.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시술을 반복할수록 피부는 점점 더 얇아지고 탄력은 떨어지고 결국엔 시술 효과도 점점 짧아집니다. 처음엔 일 년 갔던 게 나중엔 육 개월, 삼 개월로 줄어들어요. 비용은 계속 늘어나는데 효과는 점점 줄어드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시술 주기를 길게 가져갈 수 있고 심지어 시술 없이도 충분히 탄력 있는 얼굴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근육이 균형을 찾고 피부가 촉촉해지고 자세가 바르게 잡히면 얼굴 전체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인위적인 시술 없이도 건강하고 젊은 인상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평소 표정부터 꼭 챙겨보시라는 겁니다. 오늘 당장 지금 이 순간부터 거울을 보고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세요. 그 상태로 오 초만 유지하는 거예요. 하루에 열 번만 반복해도 일주일 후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표정 하나만 바꿔도 얼굴 전체 근육이 바뀌고 근육이 바뀌면 탄력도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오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제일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도 함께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